자, 여기는 더 퍼펙트입니다. 더 퍼펙트인데 고추가 이제 익어가요. 뒤에 2분지 거도 이게 고추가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시커멓게 됩니다. 시커멓게 됐다가 익어가요. 품종은 더 퍼펙트고요. 1분지 고추는 따냈죠. 1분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2분지 고추가 이렇게 익어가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3분지 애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4분지, 5분지 쭉 올라갑니다. 보니까 얘가 이제 더 퍼펙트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는 고수의 선택입니다. 고수의 선택은 더 많이 익었어요. 얘도 2분지 겁니다. 1분지 고추는 다 따냈죠. 1분지는 없고요. 저기도 2분지 고추가 벌써 붉게 물들었습니다. 이렇게 고수의 선택, 고수의 선택. 이렇게 이제 물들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이제 고추가 익어가겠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일찍 심으면은 뭐든지 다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은 하시는 분들은 터널 재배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이게 하우스 아니라서 일찍 익는 거예요. 이건 올복합인데 올복합도 약간 이제 진해졌죠, 색깔이. 이것도 다 2분지 애들 고추들입니다. 2분지 애들 고추들도 이제 색깔이 이렇게 진해졌다가 다시 시커멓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빨개집니다. 예, 점점 이제 색깔이 다 달라요. 예, 자기가 이제 붉어지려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고추가 시큼초. 고추가 이렇게 시큼해졌다가 빨개집니다. 고추가 그냥 바로 빨개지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시커멓게 되었다가, 고추 옆에 보세요. 초록색이었다가 이렇게 굵죠. 초록색이었다가 이렇게 시커멓게 돼요. 그 상태에서 다시 빨갛게 변하는 겁니다. 자, 여기 하나는 벌써 다 익었습니다. 이게 상처 하나 없이. 이것도 이제 고수의 선택이고요. 여기도 2분지 고추 아주 얇게 그냥 달려있는 고추인데 작지만 지금 이제 잘 익었습니다. 옆에 큰 것들은 안 익어요. 이렇게 이제 굵고, 얘는 3분지 고추라서 굵습니다. 근데 이제 2분지 작은 고추들 익었네요, 벌써. 보시면은 저쪽도 다 익어갑니다. 빨갛게 색깔이 들고 있죠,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익고 있네요. 뭐든 빨리 심는 게 유리합니다. 터널 재배가 지금은 제일 유리하고, 저는 이제 하우스로 하니까 내년에는 이 하우스에다가 터널까지 같이 또 한 번 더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고추를 좀 일찍 심으신 분들은요, 이제 고추가 익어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단부는 어차피 다 달았고, 이제 중단부, 여기 중단부도 고추를 이렇게 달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단부, 위에 이 상단부의 고추를 달고 계속 가야 되니까, 비료는 계속 균형 있게 다 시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 한 70일차 이상 되면은 보통 이제 제가 60일로 기준을 잡죠. 그때부터는 둘둘둘 비료 있죠. 20대, 20대, 20인 비료. 제가 이제 그냥 제일 싼 거는 슈퍼 21 비료 녹여서 줘도 되는데요. 그 비료 녹일 때는 이제 찌꺼기가 남으니까 그 찌꺼기만 조심을 하시고요. 이게 원래 수용성으로 나온 게 아니지만 수용성 비료가 있기 때문에 녹여서 주면은 좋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싸고 괜찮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이 둘둘둘 비료 NPK를 균형 있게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기 이후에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칼슘하고 붕소는 엽면 시비 계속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키가 많이 크고 이제 고추가 많이 자라는 중기 이후부터는 월 2회 정도가 좋고요. 그 이상 하셔도 좋습니다. 칼슘 붕소. 그리고 황산 마그네슘은 항상 따로 또 관주 한번, 엽면 시비 한번 해주셔야 되고, 이렇게 이제 균형 있게 계속 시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고추가 이 중단부 이상에 있는 고추들도 커지고, 그 다음에 상단부의 고추가 계속해서 맺히고 수정이 되는 겁니다. 꽃도 계속 달리면서 그렇게 나가야만 돼요. 그래서 균형 있는 시비 이렇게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